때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뒤에다가는 저랑 도영이, 아, 키즈 모델 아닙니다. 저하고 도영이의 어린 시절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어요? 그 귀엽지 않아요? 그러니까 참 사람은 신기해요.
귀여웠지.
어릴 땐 다 귀여워.
귀엽지.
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리고 어제는
아, 근데 오늘 가방 매니까 진짜 귀여웠어. 저희가 어렸을 때 학원을 같이 다녔거든요. 고등학교 때. 국어학원을. 근데 그때 생각이 났어.
아, 네. 그지, 나도 그때 생각이 났어.
어.
약간 오늘 입은 것도 약간 무슨 그런 거 같잖아요. 무슨 어디 뭐 사립학교 교복 같은 느낌.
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
멋있는데. 야, 이거 뭐 거의 교복 모델인데.
감사합니다. 다음 곡부터는요. 주제를 이렇게 정해봤어요. 오늘 송년회니까 2022년에 우리가 만났던 계절들을 하나씩.